여기는 우리 동네 한국 언니 집이에요. 여기 독일 이사 왔을 때 외롭지 않게 의지할 수 있는 언니를 만나서 너무 다행이었어요. 그냥 맘 맞는 친구 한 명이면 되는 것 같아요.
한마디를 안 하는 애들. 누가 보면 시킨 줄 알겠다.
그러면 음악 들을까요?
아, 너희 손, 손 참 예쁘네, 다 애들이.
Mama, guck mal. Cool.
잘한다.
나도? 후.
또, 또 커야 되겠죠? 더 커야 될 것 같아.
엄마 얇으지? 엄마도 보여.
어, 얇으지.
얇으지. 자, 어느 나라 말?
음.
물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습니다.
왜 물이 필요하지?
끝에 살짝 발라야 잘 붙어.
엄마?
어, 감사합니다.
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이제 뭐 할까요?
다 했어. 이제 그럼 만두 속을 해라, 레아야.
또 해, 여기 뭐, 뭐 많은.
네.
레아는, 레아는 몇 개 만들고 체조하고 있네.
맛이 어때? 맛있어? 이거 지금 다 된 거야? 밑에는 군만두, 위에는 찐만두 장난 아닌데?
응. 응, 응. 이거 오븐에다 넣어놔야 돼.
음.
음.
맛있어?
네.
어, 레아야.
이거는 랍스타. 그런데 손이 이렇게 됐고 사람은 지금 다 됐습니다.
음. 봐봐, 사람 봐봐.
생기를 집어넣고
음. 그건 뭐야?
이거 닭발. 아, 엄마 에덴이 슬리퍼 봐봐. 닭발도 맛있네.
슬리퍼?
응. 여기 보여?
응, 응.
만두 한 판 더 있는데.
만두 한 판 더 해.
음. 음.
벌써 먹어? 맛있겠다.
엄마.
깜짝이야. 가까이. 더 가까이. 야, 여기를 봐. 하나, 둘. 진짜 크다.